그리고 이제 영화를 보거나 대회를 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색깔의 flag들이 있는데 흔하게 볼 수 있는 깃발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red flag부터 설명드릴게요. 경기 중에 red flag가 나오면은 경기가 중단된 겁니다. 그래서 선수들은 그 즉시 속도를 줄이고 pit로 돌아와서 대기를 해야 돼요. 경기를 할 수 없는 큰 사고가 나거나 뭔가 이벤트가 펼쳐졌을 때 이 red flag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. 다음은 이제 yellow flag인데 사고가 경미하게 났거나 스핀을 해 있거나 차가 중간에 서 있거나 이렇게 됐을 때 yellow flag가 이제 발령이 되고요. 발령된 post부터 다음 green flag가 나오는 post까지 추월이 금지가 됩니다. 서행할 필요는 없고요. 그대로 주행하되 선두에 있는 차량을 추월하면 안 되는 깃발이 yellow flag입니다. Safety car 상황에서도 이 yellow flag가 휘날리죠. 그래서 safety car 뒤쪽으로 일렬로 따라오면서 추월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blue flag입니다. 경기 중에 1등 차량이 한 바퀴를 돌아서 꼴등 차량을 잡았을 때 blue flag가 발령이 돼요. 세 번까지 봐주고요. 그 이후부터는 페널티를 받습니다. Blue flag를 받은 차는 뒤쪽에 한 바퀴를 잡은 차량이 오니 비켜줘라 라는 되게 <laughs> 굴욕적인 깃발입니다. 다음은 이제 흑백 반기랑 흑백기인데요. 항상 엔트리 번호랑 같이 발령이 돼요. 이 흑백 반기는 옐로 카드, 너 경고 이거고, 흑색기는 너 페널티, 레드 카드입니다. 이렇게 외워주시면은 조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경기 종료를 알리는 체커기입니다. 네, 체커기가 휘날리게 되면은 이제 경기가 종료된 거고요. 자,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깃발들 말고도 사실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이 영상에 담기에는 너무 <laughs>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대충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<laughs> 여기 위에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거는 관심 있으시면은 인터넷에 쳐주시면은 저보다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레이싱 flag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면은 이 영화를 보시는데 굉장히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.